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월 삼일 수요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사도행전 속으로 열아홉 번째 시간이자 오늘은 사도행전 팔 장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사도행전 칠 장에는 에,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일곱 명의 사역자로 선출된 스데반이라는 분의 그 사역에 대해서, 그리고 또 그분이 마지막 이제 순교를 당하기 전에 그가 했던 그 설교, 설교와 또 그가 마지막 돌에 맞아 순교를 당하면서 그의 모습이 어떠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는, 어, 돌에 맞아 잠드는 죽는 그 순간까지, 어, 자기에게 살기등등하여 돌을 던지는 그 사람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게 해달라고 정말로 주님 예수님과 같이 똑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마지막, 어, 이제 생을 하-, 마치게 되죠. 어, 끝까지, 어, 얼굴이 일그러지는 것 없이 돌에 맞아 피는 흘리고 그리고 정말 진짜, 어, 뼈가 부러지지만 그러나 그의 표정은, 그의 모습은 한 개 변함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내 영혼을 받아달라는 기도와 함께 잠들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그 스데반의 죽음을 끝까지 맨 앞에서 지켜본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누구냐면 청년 사울이었습니다. 그가 이제 돌을 던지는, 이 스데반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의 겉옷을 이제 이렇게 모아서 자기가 맡, 맡아놓고 있었는데요. 그는, 어, 스테반, 당시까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스데반의 죽음을 마땅히 여기고, 어, 당연히 죽을 사람 죽여야 한다는 그런 아주 살기등등한 모습으로, 어, 그들과 함께 했었던 거죠. 근데 그가 이제, 아, 결국 그 기독교 역사를 바꾸는, 어, 위대한 사도 바울이, 아, 되는 그 순간이 되는 거죠. 참 그 보면은요, 역사가 참 정말 너무 놀랍습니다. 스데반은 사실은 제대로 꽃도 피우지 못한 채 아무 열매도 없는 것처럼 죽는 것 같았지만은요, 에, 그를 죽이는 그 사람들의 옷을 맡아서, 에, 가장 맨 앞에서 스데반의 죽음을 지켜봤던 그 청년이 이제 스데반이 이루지 못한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의 바톤을 이어받는 습관입니다. <laughs> 참 진짜 드라마틱하게 이어를 받-, 이어받는 거죠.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이 너무 놀랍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그게 이제 저는 그에게 늘 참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이렇게 가만히 역사적으로 지켜보면은요, 어떨 때는 별로 큰 걱정을 안 해요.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는 거구나. 그런 생각을 할 때는요, 염려가 또 안 돼요. 그러다가 또 이제 막상 현실에 이렇게 보면은 <laughs> 또 염려가 되고 막 그러지만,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끝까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의 최초 순교자가 된 스데반이 이렇게 비참하게 그 돌에 맞아 순교를 당한 그날 이후부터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자, 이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을 봅니다. 아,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래서 이제 일 절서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좀 보겠는데 한번 볼까요? 말씀을. 자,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와, 정말 진짜 엄청난 일이 일어난 거죠. 스데반이 이제 순교를 당한 후에 마치 사람들이 기다렸다는 식, 기다렸다는 듯이 막 그냥 어, 초대 예루살렘 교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함께 모여 떡을 떼며 교제하며 나누던 예배드리는 그 사람들을 잡아 가두며 박해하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무서운 끔찍한 박해가 유대인들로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여러분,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은요, 참 사람들이 많은 증오와 갈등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또 서로 미워하고 박해하는 일들이 많이 있는, 있습니다. 그 중에 여러 가지 사람이 사람을 박해하는 이유 가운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인종차별로 인하여 이제 박해하는 경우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정치적인 그 이유 때문이, 이 때문에, 그리고 성별의 이유, 성별적인 박해, 뭐 여러 박해들이 있지만요. 특히 종교적 갈등으로 인한 박해는 사실은 역사적으로 우리 세계 교회사적으로 봤을 때 가장 잔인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이슬람 지역에 에, 이제 선교하시는 분들, 이 사람들한테는 아주 끔찍한 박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응? 진짜 이 사람들은 그냥 죽이는 거예요. 그냥 막 그냥 처참하게 죽이는 거예요. 제가 몇 년 전에 아프리카 지역에 이제 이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잡아서 죽이는 장면을 제가 이제 봤거든요. 너무 처참해서 이런, 제가 그거를 보고 며칠 동안 진짜 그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혼났은 적이 있어요. 그냥 땅에 그냥 집어넣어가지고 사정없이 막 그냥 칼로 쳐 죽이고 돌로 쳐 죽이고 하는데, 야, 저렇게 스테반이 죽었구나 생각을 하니까는요, 그 스테반의 그 순교에 대해서 더 그 상세, 더 이게 생각이 날 뿐만 아니라 요즘도 지금도 그 종교적 증오와 갈등으로 인한 박해는 지금도 그렇게 끔찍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지금 이슬람 지역에 선교하시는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 계시거든요. 아, 비밀리에. 근데 이, 이분들이요, 다 알게 돼요. 그래서 테러 당해가지고 칼에 찔려 죽고 그런 분들이 많아요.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이런 그 종교적 박해가 이렇게 아주 그냥 무서울까? 이거는 다른 것보다 그 어떤 것보다 종교적인 어떤 그 강한 그 신념에 의해서 이렇게 끔찍한 일을 저지를 수 있는 겁니다. 사실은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 기독교도 어, 이런 어, 종교적 박해의 역사가 있습니다. 아, 이게 중세 교회, 이게 그 중세 전에는 이, 특히 이제 그, 그 십자군 전쟁 있잖아요. 십자군 전쟁 하면서 이 십자군들이 그 이슬람 지역을 저, 저거 그 초토화시키면서 엄청난 그 살인을 저지릅니다. 그래서 그때의 감정이 지금까지 <laughs> 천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그 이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증오하는 그 원인이 되고, 되고 있고요. 그리고 어, 뭐, 뭐 지금 그 중세 이제 종교개혁 이후에도요, 얼마나 많은 이 캐톨릭이 개신교를 박해하는 그런 일들이 또 많았고요. 영국에는 최근 들어서까지도 그 캐톨릭과 기독교인 간의 그 종교적 갈등이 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그런 어떤 종교적 박해로 인해서 참 많은 그런 아, 고난을, 고통을 당하는 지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전통 유대인들이, 유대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눈에 가시처럼 여겼던 그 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들을 너희들 두고 보자. 이제 칼만 갈고 있다가 스테반을 죽이면서 많은 사람들이 막, 막 돌을 들고 막 이제 막 흥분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피를 보면요, 더 흥분이 됩니다. 그래서 그 여세를 몰아세워서 스테반을 죽이고 난 다음에 그 스테반을 죽였던 사람들을 선동해가지고 이제 막 그냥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모든 교인들을 막 잡아서 막 그냥 막 가두기 시작을 한 거예요. 막, 예? 잡아, 가두, 가두기만 했겠습니까? 막 죽이고 막 그랬겠죠. 그래서 그 일로 인하여 이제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들 외에는 다른 사람들은 다 흩어지게 되었다. 그 말, 흩어지게. 전 지역으로. 유대 전 지역으로. 그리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진짜, 어? 그 아주 개같이 여겼던 말 그대로 그 사마리아 지역까지 사람들이 흩어져서 그곳에까지 내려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이 스테반의 죽음을 눈앞에 지켜보, 지켜보면서 돌로 쳐 죽이라고 그렇게 소리 지르며 어, 지켜봤던 이 사울이란 청년도요, 살기 등등하여 교인들의 집에 쳐들어가서 남녀 교인들을 붙잡아 옥에 가둔 그런 일을 에, 했다고 오늘 본문 삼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뒀다는 말은요, 이건 죽든지 말든지 상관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죽이는 거랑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이 사도, 이 사도 바울도 과거에 자기가 사울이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을 핍박했는지, 그는 아마 그 일을 기억하면서, 그게 뭐 없어집니까? 뇌리 속에. 하나님은 다 용서해 줬을지라도 그는 그 기억을 늘 마음에 가두, 가두면서 음? 진짜 자기가 죽기까지 복음을 전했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있었던 교인들은 유대인들, 전통 유대인들의 박해로 인해서 이제 유대 전역으로 흩어졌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마리아 지역까지 사람들이 상종도 안 하는, 그 당시에 유대 사람들이 상종도 안 하는 그 지역까지, 일, 그러니까 보통 때면은 가지도 않았어요. 근데 그 끔찍한 박해가 일어나니까 오히려 사마리아 지역이 기독교인들한테는, 그리스도인들한테는 안전 지역이 된 거예요. 거기는 잘 오지 않으니까. 그래서 글로 많이 들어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본문 사 절을 보니까 이렇게 전국적으로 흩어진 초대교인들이 그냥 도망을 간 게 아니에요. 그 흩어져서 머무는 곳에서 무슨 일을 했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참 그 미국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예? 일본 사람들, 일, 미국에서 일본 사람들은 모이는 곳마다 어, 자동차를 세일했고, 중국 사람들은 가는 곳곳마다 중국집, Chinese restaurant을 지었고, 그리고 우리 한국 사람 코리안들은 가는 곳곳마다 church를 세웠다. 여러분, 저는 이, <laughs> 이거, 이 말이 저는 가장 참 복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야, 우리 한국 사람들 진짜 끝내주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초대 유대, 유대 교인들의 피를 우리가 어, 이어받은 것 같아. 아무튼 진, 여러분, 예수를 만난 사람들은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어디를 가든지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게 돼 있어요. 응? 그래서 이들이 사마리아 지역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특히 이제 일곱 명의 초대 일곱 사역, 처음에 최초로 선출된 일곱 명의 사역자 가운데 빌립이라는 사람이 사마리아 성으로 내려간 거예요. 거기서 복음을 전했을 때 어떤 일이 났습니까? 자, 오 절, 육 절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대 일곱 명의 사역자였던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어떤 일이 났을까? 오 절서부터 팔 절의 말씀을 볼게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다 같이 읽을까요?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할렐루야. 야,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야, 빌립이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막 듣는 사람들이 그가 하는 말을 듣고 기쁨으로 그를 따랐다는 거예요. 이적들이 막 일어나고 더러운 귀신이 쫓아나가고 병든 자가 고쳐나가고, 그러니 막 그 성에 막 난리가 난 거죠. 큰 기쁨이 일어난 거죠. 야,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자, 박해로 인하여, 박해로 인하여, 어, 남녀 교인들이 막 옥에 잡히고 그리고 스데반이 죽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지만 그 일로 인해서 흩어진 교인들에 의하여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니까 흩어진 교인들은 이런 역사들이 막 나타나니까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처음에는 좀, 좀 너무 고통스러웠겠죠. 아니, 우리 예루살렘에 너무나 좋았는데 매일 같이 모여서 예배하고 교제하고 떡을 떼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도들로부터 듣고, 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다녔을 때 어떤 말씀을 가르쳤을 때, 야, 그때 사도들의 말씀을 들었을 때 얼마나 얼마나 은혜가 됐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예수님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같이 다녔던 사도들의 그 전하는 가르침을 들었을 때 얼마나 생생했겠어요. 너무너무 좋았죠. 근데 박해로 인해서 흩어지니까 얼마나 원망스러웠겠어요. 아니, 세상에 우리가 한참 은혜 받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 그런데 결국은 그 사, 사마리아 성이라든지 유대 전역에 흩어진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전해지고 그 복음으로 인하여 원수같이 여겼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막 주께로 돌아오니까, 야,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우리를 흩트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구나라는 생각을 깨닫게 된 거겠죠. 자, 이 박해로 인해서 이런 일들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니까 비로소, 아, 이게 진짜 하나님의 계획이다. 이걸 깨닫게 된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들 그런 말을 하잖아요. 뭐 고난은 뭐, 어, 또 하나의 기회다. 또 아, 하나님의 축복은 뭐 고난을 가장해서 온다. 뭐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그때는 당할 때는 몰라요. <laughs> 당할 때는 그냥 어려운 줄 알아요. 아, 뭐 아무리 뭐 말로 그렇게 위로한다고 그런 말 들어도요. 고난 당할 때는요, 그걸 잘 몰라요. 근데 인내함으로 기도함으로 이겨냈을 때, 야, 이게 하나님의 복이었구나. 이게 진짜 위장된 하나님의 축복이었구나. 그걸 알게 된 거죠. 예, 이 흩어진 에, 이 초대교회 교인들도요, 사실은 도망갈 때는 얼마나 원망스러웠겠어요. 얼마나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어요. 근데 이 사역의 열매들을 보니까, 야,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보나. 이제 이렇게 깨달은 게 된 거죠. 저는 이것을 보면서요, 우리 교회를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실은 우리 교회는요, 진짜 모이기, 모이기에 힘쓸만 하면 또 떠나가잖아요. <laughs> 일 년, 이 년. <laughs> 저는 이 여름이 사실은 가장 painful해요. 왜냐면 이제 여름이면은 일 년 전에, 이 년 전에 오신 분들이 다 떠나게 되거든요. <laughs> 학기가 이제 바뀔 때 일월 달에는 주, 주 떠나요. 여름에 가장 많이 떠나요. 그러면 참 painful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우리 교회 사명이에요. 저는 이게 이것을 마땅히 여기고 아, 이제, 아, 그렇구나. 비록 이곳에서 일 년 계시고 이 년 계시고 돌아가지만, 어, 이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이고, 에, <laughs> 우리 교회는 그러니까는 무슨 뭐, 어, 그냥 아예 원래부터 흩어지는 교회예요. 우리 교회는 왔다가 또 흩어져 보내, 보내고, 에? 그래서 우리는 아예 그냥 흐트러트림을 위해서 세운 교회다. 그렇게 저는 <laughs> 믿습니다. 그러니까 뭐 스스로 뭐 위로하는 것인 것 같지만, 저는 이 사, 이 사역을, 우리 교회 사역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면은요, 어, 굉장히 보람되고 굉장히 감사한 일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 교회의 사명도, 아, 이런 거구나. 하나님께서 뭐 모여서 수천 명, 수만 명 모이는 교회도 좋죠. 또 그렇게 큰 교회들은요, 또 큰 일을 합니다. 많은 지역에 구제도 하고 선교사도 파송하고 그런 교회도 필요해요. 근데 우리 교회 같이 마치 징검다리처럼 살짝 머물다가 가는 거예요. 네, 잘 못다가 오셔가지고 <laughs> 스테이션 교회라 그러죠. 우리는 station, gas station 하듯이 이곳에서 이제 충전해서 또 이렇게 보내고, 예? 그러니까 충전 기능을 하는 것 <laughs> 그런 교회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자동차가 좋으면 뭐예요? 롤스로이스 타고 다니면 뭐예요? 아, 소용없어요. 가스집 없으면 소용없어요. 예? <laughs> 허름한, 비록 조그만 가스 스테이션이라도요. 아, 여러분, 그 네바다 가신 적, 지나간 적 있어요? 그 이제 라스베가스, 엘에이에서 라스베가스 쭉 가다 보면은요, 한동안은 칠십 몇, 몇 마일까지는 가스 스테이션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사막이에요. 쫙 사막이에요. 그때 중간에 가스가 달랑달랑 해보세요. 미치는 거예요. 미치는 거예요, 진짜. 저 그런 경험 한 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오래됐어요. 가족들과 같이 이제 엘에이 들려서 쭉 가는데, 예, 세상에. 가스가 달랑 이제 중간쯤 가는데 가는 거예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러는데, 야, 그, 그 한에 조그만 동네 딱 빠지는데 가스 스테이션 하나 있는 거예요. 딱 가니까 딱 주유소 하나, 딱 하나 있는 거예요, 그때. <laughs> 어딘지 지금 기억은 안 나요. 얼마나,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가격 필요 없어요. 가격이 뭐, 뭐 비싸든 상관없어. 그냥 그거 넣어가지고 간 적이 있어요. 여러분, 저는 그래, 우리 교회 사명이 그거다. 그래, 맞아. 가스 스테이션과 같은 교회에 오셔서 잘 계시다가 충전시키고 흩어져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충전 기능이 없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충전하려면 우리가 만든 채워줘야 돼요. 예? <laughs> 여러분, 우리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십시다. 아, 그렇구나. 비록 작은 가스 스테이션과 같은 교회이지만 우리가 그들에게 이렇게 영적인 어떤 보, 보급을 해주던가, 아? 그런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 충만해야 돼요. 가득 채워져 있어야 돼요. 예? 그런 교회가, 우리, 우리는 그런 교회를 사명으로 여기고, 예, 끝까지 맡겨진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